네, 이제 제자리 다 집어넣고, 네, 맞출 거 <laughs> 맞춰놓고, 네, 그 많은 거, 네, 그릇 지금 다 세척기 닦아서, 네, 넣습니다. 어우, 저것도 보통 일이 아닌데요. 네, 그래서 대충 이제 오늘, 네, 제자리 다 넣습니다. 그래야지 내일 또 저희 회원님들 궁금하셔서 오셔서 차 한 잔이라도 또 드시러 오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근데 요거는 아직 하는 거 몰라요. 근데 제가 위에다 이렇게 해봤거든요. 이제 카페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머신 위에다가 이렇게 놓은 것 같아요. 맞나 모르겠네. 그냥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제 와서 이제 또 정리해 주시겠죠. 그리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쪽도 저쪽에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하나 못 샀어요. 저것도 이제 당근에서 하나 주워와야겠죠. 여기는 이제 파스타 뭐 샐러드 할 그릇들. 그릇이 다 되려나 모르겠네. 이만큼 이제 우리 손님들이 많이 오시면 더 좋겠죠. 이거 외에 뭐 들어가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뭐 하여튼 뭐 또 식자재를 이제 준비를 하는데 엄청 많이 <laughs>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 저희 화요일부터 저희 이제 교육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열심히 배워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걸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도 제가 샌드위치를 했어요. 샌드위치 해가지고 다 한번 우리 무급대도 팀들, 카메라가 네, 좀 뿌연 것 같으죠? 안 닦아서 그러나? 네. 무급대도 팀 오늘도 샌드위치 했거든요. 그러니까 연장 3일을 간식이 <laughs> 샌드위치예요. 이제 지겹다 그럴 것 같은데. 그 내일 또 우리 저희 밴드팀 샌드위치로 선보일 겁니다. 할 수 없어요. <laughs> 연습을 해야 되니까. 네, 맛있다 그래요. 그래도. 네, 매일매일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아, 요걸 집어넣으면 더 맛있겠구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각자 자기들만의 그 요리사들만의 그 레시피가 있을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꼭 이렇게 이것이 답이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해보니까. 네, 좀 카메라가 좀 뿌연 것 같네요. 안 닦아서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럼 또 내일 뵙겠습니다.
우랄산맥 서쪽의 모스크바에 궁전보다도 극동의 파리로 불렸다는 아름다운 하얼빈의 이국적인 러시아 거리에 단풍이 질 때 나는 하늘궁 천사들과 함께 갈밤 노을 져가는 아름다운 송화강변을 걸으며 푸시킨의 시를 읊고 싶구나. 아, 사랑하는 하늘궁 천사들이여, 백마를 타고 송화강과 해란강변을 달려 연해주 벌판 초원과 동해 바다가 보이는 하바롭스크를 거쳐 백두산 장백산맥 태백산맥의 붉은 단풍 풍선을 달려 금강산 설악산 고령산까지 단숨에 달려가 지상낙원 새 예루살렘 성에서 하늘궁 천사들을 만나고 싶구나. 아, 사랑하는 하늘궁 천사들이여, 세계에서 제일 아름다운 금수강산 중에서도 금수강산인 새 예루살렘 성하늘궁은 내가 2000년 전 이스라엘 광야에서 목말랐던 예루살렘 성보다 너무나 아름답구나. 그곳에서 백궁에서 오는 광천수를 단풍 띄워 마시고 싶구나. 아, 사랑하는 하늘궁 천사들이여, 하늘궁 천사들은 그 금수강산에 광천수를 먹고 단풍을 구경하고 있으니 지상 어디에도 없는 낙원이구나. 영원히 뻗어나라 백궁천국까지 하늘궁 천사들이여.